제가 엄청 신기한 게임 하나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걸 약간 수박 게임처럼 유행시키고 싶거든요. 이걸로 대회도 열었으면 좋겠다고! 수박 게임처럼! 바로 이거다. 이거, 어머. 죄송합니다. 이거 어제 하던 닉네임이. 이거 진짜 재밌다고요. 이거 트위치에 유행시키고 싶다고요. 수박 게임처럼!
히나야.
이씨.
이거 너 빼고 여기 있는 사람들 다 고인물이야.
그래? 다 알아? 이거 아무도 모르는 게임인 줄. 아니, 이걸 다 안다고? 아! 아, 잠깐! 그만 가! 아니, 미친. 미친, 미친, 그만 가?
히나님, F5 누르시면 맵에 아이템들은 모두 켜져요.
야! 야!
해리.
짠!
히나야, 빨간 줄 보이는 대로 가면 위험해.
휴. 응? 이게 사기를 했다! 이런 쓰레기 같은! 죽는다. 지금 생존이 걸렸는데 지금! 아! 씨. 뭐야? 아, 미친. 간다. 어이, 미친놈이! 키사마!
것 같은 노래 같아요.
키사마!
히나님 컨트롤 W 누르면 닉네임 비활성화 할 수 있어요.
그래? 야. 야! 일로와. 너 그 길이로는 너 투명화 스킬도 안 되잖아. 그냥 빨리 죽으라고, 빨리. 어? 키사마!